미안, 잘못했어. <laughs> 그럼, 그래. 용서해주면 어떡하는 거지? 나 부른다. 아야! 어땠어. 그건, 내 꿈에 이 자식이. 내말 하는 거. 무엇을 하는 거지 모르겠지만그럼 <laughs> 그래. 어떻게 하는지 주시는 오늘 다시 변명하지. 뭐? 씨에 야! 그 어떻게 하는 거.. 잠깐만 잠깐만! 렉프카드.. 있어요? <laughs> 어.. 왜.. <laughs> 어.. 왜 그래요? 감기 걸렸어요? 아니 감기 쪼금.. 나온것 같.. 기친맛만 넣었어.. <laughs> 너희들 한복하지이 덩치기 로 보시. 어? 덩치크 로봇이 저기잖아? 왜? 나도 산트 하체하는 거라고. 봤지? 아니. 哼.呃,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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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laughs> 어? <laughs> 어! 아버지! 괜찮아요? 아버지! 어이, 어, 떻떡하지 어, 어떡하지? 어떡해? 이고, 에이, 이고, 이거 어디 갔어? 텐데스 야! 미네타자나고 못해! 그냥 가자. 아니, 아, 무슨 말인 소리야? 야, 어디 가? 잠깐 잠깐만! 저거 음... 가라고, 이씨! 아, 알았어, 어. 너 음... 이제 두고 보자. 예! 음... 어떡해? 어떡해? 어, 이 일곱, 댄디, 댄디, 어떻게 갔어? 댄디야! 비비비비 누나, 저 산대가 어떡해? 나 모르지. <laughs> 아버지. 그럼 아버지는 어떡하는데? 나 모르지. 근데, 아이고, 하얀 노란 물로보 어디 갔어? 아 담배 피우고 있어. <laughs> 담배는 왜 피는 거야, 진짜. 아, 누나, 선복기 들어. 너무 더워 뒤지겠어. 아, 알았어. 이따 선복기. 알았어. 어라? 어, 선복기 안 된대. 아, 빨리 다시 들어, 이 새끼야. 알았어, 알았어. 아, 누나는 만 마리 녹하냐 아, 누나, 너무 추워. 세 개. 아잇진 아까 덥다며. 아 미안 아씨 아까 졌다면서 죽인다 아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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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누나 왜 이때 아 잠깐만 누나 왜 조용히 해 조용히 하래 아 어차피 죽일 줄 알았는데 아 누나 무서워 <laughs> 누나 무섭지? 아 알았어 알았어 삐삐삐삐 삐, 삐, 삐. 어제까지 기다려보자고 네. 큰노브씨 어떻게 비밀이 있겠지 <laughs> 아버지 그러게 말이야 큰노브씨또 다음에 기가트 S 스 에스 하는 거한 하는데 아들왜 이렇게 둥글쭈글이야? 아 몰라 나도 <laughs> 미치 다음에 보스 할거야 보스하고 싶다고? 어? 누구냐? 바로 나 <laughs> 에? 아니 경찰서 한 개가 여기 있지? <laughs> 나 여기 있으면 곁에 서한 명이 둘까지 죽일 수 있어 너 누구지? 서면은 나중에, 난 여기, 나는 모르겠지만, 없애버려요.